안녕하세요. 저는 한국업사이클협회에 등록되어 있는 강사 김은주입니다. 공교육이나 이렇게 이제 지역 센터에서 1회차로 끝나게 되면 뭐 그냥 만들기만 했어 이렇게 그냥 새로운 만들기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. 근데 이제 환경 교육을 이렇게 꾸준히 진행을 한다면 특히나 이렇게 또 지역 아동센터 같은 경우는 지원을 아낌없이 해준다면 생각 전환이 생겨서 환경을 더 생각하는 다음 세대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
양말 목으로 만든 리스랑 컵받침이 제일 재밌었어요. 업사이클링이라는 것도 새롭게 이제 배우면서 업사이클링에 대해서 주로 뭐가 있는지 그런 걸 배우면서 재밌었던 것 같아요.
재활용이나 재사용을 하는 사람들만 하는 게 아니라 우리도 같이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
앞으로도 집에서나 학교에서도 재활용을 잘 할게요.
쓰레기를 너무 많이 쓰지 않고 재활용을 잘 할게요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지역아동센터 센터장 편지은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사랑의 열매에서 크라우드 펀딩을 통해서 지역아동센터에서 참 재밌는 시간을 가졌습니다. 이 아이들이 이런 수업을 통해서 자신이 가지고 있는 소질도 개발하고 버려지는 어떤 자원이라든지 물건이라든지 자기가 쓰고 있는 것들을 어떻게 재활용할까, 또 아니면 업사이클링 할까, 이런 것들을 생각하면서 사용하고 아끼고 그렇게 할 것 같아요. 너무 감사드리고요. 앞으로 이런 기회가 더 많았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합니다.